여러분 안녕? 난 에요쌤이라고 해. 다들 반가워. 오늘 내 강의를 들으러 와줘서 고마워. 내 이야기가 분명 너희들에게 도움이 될 거야. 처음이라 떨리지만 띵강에 한번 도전해볼게. 모두가 알다시피 국민 기본 권리 중에 교육받을 권리라는 것이 있어. 성별, 종교, 장애, 국적, 계층 등에 관련 없이 모두가 동등하게 교육받을 권리지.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권리를 온전히 누리는 것이 취약한 사람들, 학생들이 우리 사회에 있어. 올해는 이 학생들을 위한 지원이 늘어날 예정인데 오늘 그 자세한 내용을 에요쌤이 친절하게 알려줄게. 크게 특수교육 대상 학생과 저소득층, 다문화, 탈북 학생 등을 위한 두 가지 지원 방향이 있어. 먼저 특수교육을 받는 학생의 교육권이 어떻게 좋아지는지 휘리릭 살펴볼까? 먼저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을 위한 특수학교, 특수학급을 더 만들고 올해 특수교사를 천 명 이상 증원할 거야. 그러면 원거리 통학과 과밀학급을 방지할 수 있다고. 뿐만 아니라 국립대 부설 특성화 특수학교를 설립해서 특수교육 대상 학생이 예술교육 및 진로, 직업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된대. 교육, 복지, 고용, 원스톱 취업 지원을 통해 특수교육 대상 학생 맞춤형 일자리를 확대하고 평생교육 지원을 강화할 거야. 자, 이제 다른 학생들에 대해서는 어떤 지원이 있는지 알아볼까? 교육 소외계층에게는 대상별로 맞춤형 지원을 할 거야. 하나씩 살펴보면 우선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금이 확대돼. 또 교육급여가 인상되고 교육비 대상자로 결정되면 별도로 교육비도 지원받을 수 있어. 교육급여 수급자로 결정되면 연간 초등학생은 이십만 삼천 원, 중고등학생은 이십구만 원을 지원받게 되며 고등학생은 이에 더해 입학금, 수업료, 교과서 대금 전액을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지. 그리고 저소득층 유아를 대상으로 사립유치원 유아학비가 십만 원 추가 지원된단다. 혹시 교육급여, 교육비 신청에 대해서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읍면동 주민센터, 교육비 중앙상담센터 또는 보건복지상담센터에 문의하자. 또 다문화 학생을 위해서는 초등학교 입학 준비를 돕도록 총 이십 개 학교에서 징검다리 과정을 제공할 거고, 탈북 학생의 경우 천오백 명에게 맞춤형 멘토링을 지원하고 한국어, 진로, 직업교육도 실시해. 농어촌 학생을 위해서는 농어촌 학교 특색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학업 중단 학생에게는 학교 밖 학습 경험을 학력으로 인정해 취약계층의 소중한 교육 기회를 보장할 예정이야. 지원 내용에 대해 더 궁금하다면 해당 문의처에서 더 알아볼 수 있어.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정책만을 쏙쏙 골라서 가져올 거야. 모두가 평등한 교육 기회를 보장받는 그날까지 계속 노력할게. 그럼 안녕!